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팔일 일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벌써 입추, 어제가 입추였어요. 이제 가을로 접어듭니다. 내일 모레면 마지막 더위 말복입니다. 아마 이번 주만 지나면 다음 주부터 며칠 후부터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할 것입니다. 월요병이라고 있죠? 월요일 참 싫어요. 출근해야 돼요. 그래서 월요병이라는 말이 생겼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주식 투자를 하고부터는 토요일, 일요일이 거꾸로 심심해져요. 빨리 월요일이 됐으면 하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뉴스에 보니까 지난주 월요일부터 어, 금요일까지 매주 오 거래일이죠. 오 거래일 동안 코스피 개인 순매수 상위 종목, 개인 순매도 상위 종목 나왔어요. 자, 이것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포스코, 그 다음이 카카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현대차, 신한지주 순이에요. 그런데 순매도 종목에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반도체 대표적인 이러한 종목들을 많이 매도했습니다. 지난주에 조금 올랐다고 그동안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많이 매도했나 봅니다. 주식 투자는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좋은 종목을 잡고 꾸준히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숙성이 되듯이. 근데 그것을 못 참으면 주식 투자하는데 애로사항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아무 종목이나 잡고 무조건 장기 투자 갑니까? 절대 안 되죠. 자, 포스코를 보겠습니다. 개별, 개별 종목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분기별로 실적 발표하죠. 일 년에 네 번. 분기별 실적 발표도 꼭 확인을 해야 되고, 또 그 종목에 대한 새로운 뉴스들, 좋은 뉴스, 나쁜 뉴스 계속해서 복합적으로 나와요. 이것들을 다 신경 써서 봐야 됩니다. 또 그 종목의 미래 성장성 지속적 점검을 해야 되죠. 또 이티에프에 비해서 개별 종목은 등락폭이, 등락폭이 심합니다. 거기에 시장이 아주 작은 우리나라 국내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 얼마큼 매도했는지 매수 들어오는지 그런 거 다 봐야 되고, 공매도 얼마큼 치는지 다 봐야 됩니다. 그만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경을 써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포스코를 봅니다.
이천십 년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봅니다. 그러면 약 십일 개월 가까이 된 거죠. 십 년 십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십일 년 가까이 됐어요. 이천십 년 시월 십오일 날 사십구만 사천 원이었었어요. 포스코. 지난주에 가장 많이 매수했다는 종목. 그런데 어, 그저께죠. 그저께 마감 팔월 육일 마감 기준으로 삼십사만 천 원. 십일 년 동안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구글에 가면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보시면 삼 년간, 오 년간, 일 년간 올해 들어서 또 최대 얼만큼씩 이 상승을 해왔는지 또 차트가 어떻게 우상향을 하는지 어, 정신없이 오르내리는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십일 년 동안이면 여러분들 투자하는 종목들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막 올라가는 종목들이에요. 정말 정상적인 우상향을 하는 종목들. 그런데 십일 년 동안 삼십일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말이 안 되죠. 십일 년을 들고 있었는데 삼분의 일 토막이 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떨어진 거예요. 사십구만 사천 원. 오십만 원 가까이 됐던 돈이 지금 삼십사만 원이란 데, 어, 거예요. 십일 년 동안. 카카오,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는 아주 전형적인 우상향하는 종목이에요. 카카오가 이천십 년 시월 십오일 날 만 육천팔십 원이었어요. 지금 십사만 오천오백 원, 무려 팔백 퍼센트, 아홉 배 올랐어요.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주식처럼 아주 정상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요즘 카카오가 조금 조정받고 있죠. 삼 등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십오만 사천 원이었어요. 지금 이십사만 오백 원, 오십육 퍼센트 상승했어요. 카카오 빼고는 가장 많이 상승했네요. 근데 차트 보면 국내 주식들은 아주 오랫동안 코스피 이 박스에, 박스피에 갇혀 있었던 종목들이에요. 다, 거의 다. 그랬다가 작년 한 해에 마침 올라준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오십육 퍼센트 상승, 현대차 십육만 삼천오백 원이었어요. 그런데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 삼십육 퍼센트 상승했어요. 신한지주 사만 오천오백 원에서 삼만 팔천칠백오십 원, 오히려 십오 퍼센트 하락했어요. 십일 년을 들고 있었더니 포스코 삼십일 퍼센트 하락, 신한지주 십오 퍼센트 하락이에요. 이러한 종목들을 지난주에 가장 많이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코스피를 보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보면 거의 평행선이죠. 팔 년 동안 이십 퍼센트만 상승했어요. 천팔백이십오에서 코스피 지수가 이천백구십칠로 팔 년 동안 이십 퍼센트만 상승했어요. 그런데 작년에 기하급수적으로 오른 것입니다.
과거에 금융주가 상위권이었어요. 각종 뭐 신한지주, 케이비, 어, 뭐 국민은행이라든지 한 이십 년 전에는 상위권에 금융주가 올라가 있었어요. 시가총액, 어, 순위 상위에 보면 여기 보면 이천 년대 삼성전자가 일 등이죠. 이십 년 전부터 계속 일 등이에요. 그 외의 종목들은 계속 바뀝니다. 통신주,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 지금 보세요. 많이 떨어져 있죠. 또 포스코, 한국전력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삼성전자를 빼고 개별 종목으로 보면 지금 아무리 좋아도 앞으로 십 년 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거에 대한 개별 분석, 개별 종목에 대한 분석 자신 있으면 개별 종목 투자하면 이티에프 효과보다 더 낫겠죠. 왜냐하면 이티에프는 오십 종목, 백 종목의 평균치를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개별 종목 본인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으면 그중에 top class에 투자하면 되겠죠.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거 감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세 가지만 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에스오엑스엑스, 또 나스닥 백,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삼성전자 세 가지만 봅니다. 지금 지난주에 가장 많이 매수했던 다섯 종목들 보면 카카오 외에는 다 실적이 거의 별 볼 일 없어요. 십일 년 동안 투자를 했는데 거의 재미를 못 본 종목들이에요. 이 종목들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 이천십 년 시월에 똑같이 십일 년 전입니다. 사십팔 점 삼육 달러. 그것이 지금은 사십육 점 오칠, 아, 사백육십오 점 칠칠. 무려 팔백육십 퍼센트. 카카오보다도 카카오가 팔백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카카오보다도 더 많이 팔백육십 퍼센트 상승. 그러면 구 점 육 배예요. 열 배 가까이 상승했어요. 이래야 재밌죠. 그래야지 십일 년 만에 내 재산이 열 배가 불어나는 것 아닙니까? 이러한 맛으로 주식 투자하는 것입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천십 년에 시작했어요. 그때 시월에 보면, 어, 만 이백삼십오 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만 원으로 시작했어요. 그런데 지금 칠만 칠천육백사십오 원, 육백오십구 퍼센트 상승, 칠 점 육 배. 삼성전자 봅니다. 이천십 년 시월에 만 오천팔십 원. 지금 칠 개월째 조정을 받고 있어요. 팔만 천오백 원. 그래도 사백사십 퍼센트 상승했어요. 오 점 사 배. 그러니 십일 년 동안에 투자를 했다 그러면 아무리 수익이 적어도 두 배, 세 배는 늘어나야죠. 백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그런데 지금 팔백육십 퍼센트, 육백오십구 퍼센트, 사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불어난 종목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아무리 좋은 개별 종목들 보면 카카오 외에는 겨우 마이너스, 어, 플러스 오십육 퍼센트, 플러스 삼십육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개별 종목, 개인 투자자는 지금 아무리 개인, 개별 종목이 좋아 보여도 앞으로 십 년 후에 그 종목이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것을 누가 알아요? 전문가도 모르는데. 그래서 현재 우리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십 년, 이십 년 동안 오랫동안 정상적으로 우상향을 해오고 이 수익이, 어, 이, 이 증빙이 된 그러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노후 자금을 만들려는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장기 투자자에게 가장 적합한 투자 종목은 무엇이겠습니까? 포스코? 현대차? 은행주? 한전? 아니에요. 이러한 개별 종목들이 아니라 지금은 아무리 좋아도 나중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추종하는 이티에프 어제 설명드렸죠? 어, 에스피와이 대신 에스피와이지디 있고 브이오오 대신 브이오오지, 그로스의 약자로 뒤에 G가 붙어 있어요. 그것은 함축돼서 에스앤피 오백, 오백 개 종목 중에 한 반 정도를 따로 떼어서 성장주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거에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에스피와이나 브이오오 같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이티에프 알고 계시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또 거기에 탑 텐 종목들이죠. 미국 tech top ten, 또 팡플러스 있죠. 거기에 빠질 수 있는 것 없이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이차 전지주. 이러한 종목들, 엑기스들만 모아있는 종목들만 해도 열 종목이 넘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주가에 관계없이 경제 위기가 오거나 상황이 안 좋을 때나 변함없이 여러분들이 월급을 받을 때마다 돈이 생길 때마다 꾸준히 적립식으로 은행에 적금 붙는다 생각하고 가격에 관계없이 꾸준히 수량만 늘려나가세요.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나중에. 그거는 역사가 증명을 해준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테이퍼링, 뭐 금리 인상, 그러면 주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떨어지면 싸니까 더 많이 살 수 있죠. 백만 원으로 십만, 십만 원짜리 열 주 샀던 거 더 떨어져 보세요. 열두 주, 열세 주 더 많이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 떨어진다고 무서운 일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팔아서 생활비를 써야 될 때 그때 떨어지면 무섭겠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모두 그러한 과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 떨어져요? 그러면 더 싸게 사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